뜬공 하나 땅볼 하나. 들어올리면서 좌중간 쪽 떨어집니다. 원아웃의 주자 1루. 풀카운트 침착하게 기다렸습니다. 김규민 볼넷. 다음 투수가 김진성이 올라왔습니다.
네.
타자도 지금 박동원 선수로 바뀌었습니다. 때립니다. 왼쪽으로 멀리 날아갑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승부를 원점으로 동점 3런.
아, 키움이 대타 카드가 멋지게 맞아떨어지네요.
박동원이 개인 통산 김진성 상대 3개째 홈런을 때려냅니다.
역시 상대 전적이 6할 2푼 5리기 때문에 장정석 감독이 박동원 선수를 투입시켰는데, 아, 여기에서 안타도 아니고 홈런으로 동점을 만듭니다.
예. 정말 극적인 한 방을 박동원 선수가 대타로 때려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이동욱 감독의 표정까지 지금 NC 더그아웃에 완전히 찬물이 끼얹어졌습니다.
그렇죠. 이제 이렇게 되면 키움도 불펜 운영이 좀 달라지는 거죠. 네.
점수 4대4 동점. 스윙. 자, 지금 양의지와 김진성의 배터리가 박동원을 상대할 때 물론 유리한 볼 카운트를 잡긴 했습니다만 최현호 위원이 불안감을 좀 말씀해 주셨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결국에 이제 리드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NC가 6회 말에 2점을 추가로 냈지만 무사 2, 3루에서 점수를 못 냈기 때문에 이번 이닝의 수비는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더더욱 오늘은 수요일 경기고 NC의 승리조에는 배재환 선수, 원종현 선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몸쪽에 찔러 들어가면서 삼진아웃. 자, 그러나 김진성의 표정은 여전히 어둡습니다. 자, 이 짜릿한 한방. 타구 속도가 157km가 찍혔는데 오늘 때려낸 모창민 선수의 타구 속도보다 훨씬 더 빨랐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약간 높게 들어오는 공이었는데요.
예. 어우, <laughs> 홈런 타구 쟁탈전이 지금 담장 뒤에서 펼쳐졌습니다. 아, 홈런 이후에 가장 시원한 음료수 <laughs> 박동원 선수가 들이켰습니다.
네. 그러니까 직구 타이밍에 늦었던 타자기 때문에 슬라이더를 던질 때는 낮게 왔어야 되거든요.
예.
네.
오른쪽 우중간으로 갑니다. 우익수 자리를 이동하면서 이닝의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잡아냈습니다. 대타 박동원 선수가 바뀐 투수 김진성을 상대로 동점 3런 홈런을 때려냈습니다. 이제 점수는 4대4.